짠! 유에버 안녕! 저는 어, 지금 일을 하다가 약간 숨 돌릴 타임에 갑자기 심심해가지고 영상을 켰는데 그 좀 많은 분들이 궁금하더라고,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배우들은 몇 초 만에 울어? 몇 시간 안에, 몇 분 안에 울 수 있어? 약간 이런 걸 궁금해 하시고, 간혹 가다가 어떤 분들이 너 한번 울어봐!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래서 근데 사실 배우들이 가장 좋아하지 않는 말 중에 하나가 너 한번 울어봐 이거거든요. 웃어봐, 웃겨봐, 약간 이렇게. 근데 뭐 저는 그렇게 싫어하지는 않고, 이 업을 모르는 분들은 그냥 조금 막연하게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해는 해요, 저도. 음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배우들이 배우들마다 다르겠죠. 그 눈물 연기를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리고 사실 제가 엠비티아이가 아이에스에프피다 보니까 S예요, S. 그래서 좀 말도 안 되는 거에 대한 상상에 대한 그 방어막이 저도 모르게 있어요. 그래가지고 연기할 때 연기쌤한테 조금 많이 혼났어요. 약간 좀 트레이닝을 혹독하게 받았고요. 상상이 안 돼서 경험을 바탕으로 연기하는 스타일이어서 많이 그거에 대해서 조금 깨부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결론은 제가 몇 분 안에 우는지, 몇 초 안에 울 수 있는지 한번 그걸 시험해보자고 해, 시험해보고자 해요. 네. 한번 일단은 브금 좀 틀어볼까요? 필살기 좀 쓸게요. 브금 틀어도 못 우는 사람이 있어. 브금 일단 틀어볼게요. 브금 틀고 울어보기. 몇 초 안에 우는지, 우는지. 브금 틀면 좀 빨리 울 수 있을 거 아니야. 가볼게요. 몰입.
울어, 눈물 나요. 울었어요. <laughs> 일단은 몇 초 만에 울었죠? 여러분들 봐주세요. 그리고 제가 우리들의 블루스라는 드라마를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. 노희경 작가님 작품을 진짜 좋아하는데 에피소드 하나하나가 다 너무 슬프고 사람 사는 이야기잖아요. 그래서 저는 김혜자 선생님이랑 고두심 선생님 나왔을 때 많이 울었어요. 그래서 우리들의 블루스가 저한테 인생 드라마인데 <laughs> 아, 진짜 그 우불스 한창 나올 때 그리고 끝났을 때 그 시점에 이제 저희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아프시고 돌아가시고 그래서 저한테는 참 이 우불스라는 드라마는 좀 눈물 버튼인 것 같아요. 나중에 기회가 되면 노희경 작가님 작품에 꼭 출연하고 싶습니다. 진짜 우연히 한번 제가 강원도 원주 사람인데 그 원주 시내를 보건소 쪽 지나가는데 노희경 작가님을 봤어요. 제 생각에는 아마 그 장소, 아, 까먹었어. 그거 로케이션? 그거 로케 알아보러 다니시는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그때 딱 지나가고 알았어. 어, 노희경 작가님이다 하고 돌았는데 이제 좀 많이 가셨더라고요. 그래서 언젠간 꼭 노희경 작가님 작품에 출연하고 싶습니다. 그 사세도 있고 Dear My Friends, 저는 우리들의 블루스가 최애입니다. 어쨌든 어, <laughs> 뭐 갑자기 킨 영상에 눈물쇼를 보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. 음, 앞으로 많은 것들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제가 노력 열심히 하겠습니다. 지치지 않겠습니다. 그럼 우리 힘내보자고요. 파이팅!